삼십 초 전.
뭐 아니면 자신이 한승주였다면 뭐 어떤 방법을 선택하셨을지 그런 부분 답변 좀 부탁드리고요.
한승주라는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이거는 다른 상황이거든요. 어떤 제가 일을 당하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을 제가 두 번을 봐서 제가 소중한 사람들을 잃어요. 그런 장면을 보면서 내가 나도 혹시 이런 일을 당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두려움에 데릴 남편을 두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제가 한승주라면 그런 일을 당했을 때 오작두처럼 정말 순수한, 정말 백 퍼센트 이 남자라면 내 옆에 있어도 아무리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정말 약간 히어로 같은 사람이다라는 사람이 나타나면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드라마를 찍으면서.
좀 드라마를 찍으면서 결혼에 대한 가치관이 달라졌는지 아니면 좀 평소에 가지고 있는 결혼에 대한 가치관이 있는지 좀 궁금하고.
지금 유이로서 결혼의 가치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원래는 결혼에 대한 생각보다는 일이 더 먼저였고 진짜 아, 일을 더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컸거든요. 결혼보다는. 근데 지금 한승주로 촬영을 하면서 진짜 오작두랑 같이 웨딩 촬영도 하고 그리고 뭔가 힘들 때 얘기도 하고 뭔가 위로도 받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근데 막 제가 막 이렇게 물어봐요. 뭐 좋아요 오빠, 막 애기는 잘 크고요. 막 이렇게 물어보면 되게 좋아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부럽더라고요. 그래서 가고 싶네요. <laughs>
주연으로서 부담감 없으신지 궁금합니다.
사실은 시청률이 어, 드라마를 하는 어, 저희 입장에서는 중요하고 부담스럽죠. 근데 사실 어, 드라마를 할 때 다 같이 정말 아무 사고 없이 정말 재미있게 끝나면 정말 하나의 저의 추억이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이 드라마를 선택하고 지금 한 달 동안 사실 저는 되게 힐링을 받고 있거든요. 그게 정말 시청자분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졌으면 좋겠어요.
어, 뭐, 못하게요?
보려고요.
무엇을요?
그쪽이요, 그쪽.
평생 나랑 같이 살라요?